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주중앙여자고등학교에 재직 중인 민상진이라고 합니다. 저와 알아볼 내용은 총 3차시에 걸쳐서 사관학교와 경찰대학의 대입에 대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시간에는 사관학교와 경찰대학에 대한 간략한 내용을 정리해 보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사관학교와 경찰대학을 졸업한 후 진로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사관학교는 사관학교라는 목적에 맞춘 만큼 졸업 후 군인으로서 임관을 하게 됩니다. 군인의 계급은 소위로서 의무복무기간이 10년에 해당합니다. 공군사관학교 같은 경우에는 15년, 국군간호사관학교의 경우 6년의 의무복무기간이 있습니다. 육군사관학교 같은 경우 의무복무기간 10년 중 5년이 지난 후에는 전역을 결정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부여를 해줍니다. 그때 전역을 결정할 수도 있고 10년의 의무복무기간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경찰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졸업을 하게 된 후 경위로 임명이 됩니다. 경위로 근무하면서 의무근무는 6년에 해당합니다. 사관학교와의 차이점이 있다면 여기 밑에 보시면 남학생의 경우 병역 의무 이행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대학을 졸업하더라도 실제 군대에 다시 입대하여 병역을 마쳐야만이 경찰대학의 졸업 후에 경찰로서 근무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사관학교는 입학 전 군사훈련을 받아야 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관학교와 경찰대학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진로에 약간씩 있습니다. 하지만 사관학교나 경찰대학은 보시는 바와 같이 국비 지원으로 졸업할 수 있는 대학입니다. 4년간 교육, 숙식, 피복 등 일체 비용이 국비에서 지원이 되고 매월 품위 유지비가 지급이 돼서 학생 생활 동안 월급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단 의무복무 기간에 퇴직을 할 경우에는 이 지원받은 금액을 전부 다 반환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사관학교 같은 경우는 복수 전공을 하게 됩니다. 먼저 아시는 바와 같이 군인으로서 군사학사를 전공하게 되며 또 다른 방안으로서 일반 대학과 같은 일반 학사를 전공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졸업하게 되는 경우 두 개의 학위가 수여된다는 점을 참고 바랍니다. 국군간호사관학교의 경우에는 간호학과에 대한 졸업만 해당한다는 점 참고해 주십시오. 육사, 공사, 해사에 대한 인문계열, 자연계열은 다음과 같은 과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육군사관학교, 공군사관학교, 해군사관학교의 자연계열에 입학하기 위해서는 1차 시험 그리고 수능의 응시에 있어서도 자연계열에 응시해야 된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경찰대학의 전공은 두 가지로 분류됩니다. 먼저 법학 그리고 행정학으로 분류가 됩니다. 법학을 전공했을 경우에 법학사로 학사 학위를 받게 되며 행정학을 전공했을 경우 행정학사로 학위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경찰학사라는 기본적인 전공을 하나 진행하게 되기 때문에 경찰대학의 경우에도 학사 학위를 두 개 받고 졸업을 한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사관학교의 입시는 일반 대학과 그리고 경찰대학과도 조금 다른 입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먼저 사관학교의 경우에는 복수지원, 이중 등록 금지 대학에서 적용이 제외됩니다. 따라서 수시 6회 지원, 정시 지원 3회, 지원 제한에 상관없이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수능에 앞서서 지원을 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관학교는 한 번의 지원으로서 두 번 또는 세 번의 기회를 받게 됩니다. 먼저 1회 지원을 통해서 우선 선발이라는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우선 선발을 통해 선발되지 않은 경우 종합 선발로 넘어가게 되며 별도의 지원 없이 종합 선발에서 추가적인 기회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종합 선발에 선발되기 위해서는 1차 고사와 2차 고사에 합격한 학생에 한해서만 종합 선발에서 합격 가능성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교 추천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특별 전형이 있습니다. 고교 추천의 경우에는 학교장 추천을 받았을 경우에 지원할 수 있는 전형입니다. 그리고 특별 전형 같은 경우에는 차상위, 기초, 독립유공, 국가유공 등과 같은 자격을 갖췄을 경우에 지원할 수 있는 전형입니다. 만약에 두 전형으로 지원할 수 없는 경우에는 우선 선발에 지원을 하게 됩니다. 고교 추천과 특별 전형의 경우에는 우선 선발에서 선발되지 않는 경우 우선 선발이라는 지원 자격이 이동하게 되며 우선 선발을 통해 다시 선발될 수 있는 기회를 부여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교 추천 특별 전형에 지원했을 경우에는 우선 선발에서 한 번 더 기회를 받게 됩니다. 이 세 가지 전형에서 우선 선발되지 않았을 경우에 종합 선발로 넘어가서 선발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관학교의 평가 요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사관학교에선 평가 요소가 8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우선은 모든 학교가 1차 시험과 그리고 신체검사, 면접, 체력검정에 해당하는 2차 시험으로 분류가 됩니다. 신체검사 같은 경우는 합격, 불합격으로 판정이 되고 실제 점수로 반영되는 것은 면접과 체력검정입니다. 체력검정 같은 경우에는 불합격 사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체력 준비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 다음에 보이는 가산점은 우선 선발에 해당하는 가산점입니다. 해당 가산점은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을 응시하고 높은 급수를 취득하였을 경우에 최대 5점에 이르는 가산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선 선발에 큰 비중을 두는 학생들 또는 사관학교를 간절히 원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을 응시하고 미리 자격을 취득하는 것을 부탁드립니다. 고1, 2 학생 같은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시험 일정과 맞추어 가산점을 받을 수 있도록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현 고3 학생의 경우에는 이 영상이 나갈 시점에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이 응시하거나 또는 자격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미리 취득한 학생의 경우에는 가산점을 제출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학생부 교과의 경우에는 대부분 내신 등급을 바탕으로 성적을 환산하게 되고, 그리고 미인정 출결에 따라 감점 요소로 작용하는 출결 요소가 점수로 반영이 됩니다. 다음 요소로는 학생부 비교과입니다. 이 요소는 해군사관학교에만 해당하는 요소이며 다른 학교에서는 이 학생부 비교과를 반영하지 않습니다. 해군사관학교에서는 학생부 비교과로서 학생부를 정성평가로 100점 반영하여 학생부 내용에 따라서 점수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학생부 비교과 내용이라는 것이 군인으로서의 목적성을 얘기한다기보다는 학교 생활의 충실성, 군인으로서의 기본 자질을 갖추고 있는지를 확인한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평가 요소는 수능입니다. 이 수능은 우선 선발의 학생에서는 적용되지 않지만 우선 선발에서 선발되지 못한 종합선발에서 선발인 경우에는 적용이 됩니다. 1차 시험과 2차 시험의 환산 점수와 그리고 수능 점수를 합산하여 우수 학생을 먼저 선발하게 되는 전형이 종합선발 전형이기 때문에 종합선발을 원하는 학생은 수능까지 잘 응시하여 높은 성적을 받는 것이 사관학교 진학에 있어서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관학교를 원한다면 수능 시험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원래 사관학교와 경찰대학에는 특이한 이슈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동안은 사관학교와 경찰대학이 당일에 같이 시험 1차 시험을 진행을 했었는데 올해부터 1차 시험을 분리해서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사관학교와 경찰대학을 중복 지원이 가능한 해가 되었습니다. 경찰대학과 사관학교에 동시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경찰대학 1차 시험과 사관학교 1차 시험을 동시에 응시할 수 있고, 단 준비해야 될 부분은 지원 동기서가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네, 이렇게 사관학교와 경찰대학의 전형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해 보았는데 다음 시간에는 사관학교에 대한 세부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경찰대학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 3차 시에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